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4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이 시간 같이 함께 드릴 찬양은 주는 평화라는 찬양인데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 한 번 더 해볼까요? 주는 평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또 항상 기뻐하고 또 감사하는 마음에서 우러나는 새 노래가 우리의 입술에서 떠나지 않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 한 주를 꼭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같이 나눌 설교의 제목은 주는 평화, He is our peace 이라고 합니다. 이 새벽에 영어가 되네요. <laughs> 자, 주는 평화 같이 찬양을 나눴는데 지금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평화를 원하고 있을까요? 아마 지금 한창 전쟁 중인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터에 있는 어느 한 작은 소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그리고 아직도 진행 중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전쟁터에서도 아마 많은 이들이 이 평화를 간절히 원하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 세상의 곳곳에서는 전쟁과 지진 그리고 자연재해 등으로 인해서 인간이 처할 수 있는 가장 비참한 상태 가운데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이렇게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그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시기를 같이 기도해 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 평화를 원하지 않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평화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한글책을 보면 여러분 평화라는 단어들이 여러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리 한글 성경책에 보면 평화 또는 평강, 평안, 화평 이런 단어들이 나오는데 혹시 이 네 단어의 차이점을 알고 계십니까? 혹시 아시는 분 한번 손 들어 주시겠어요? <laughs> 없으신가요? 네, 정답은 이 네 단어의 차이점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단어들을 표현하는 성경 원어는 한 가지 단어로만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놀랍죠? 신약 성경인 헬라어는 이 네 가지를 다 에이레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구약의 히브리어는 샬롬, 기억나십니까? 샬롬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평화, 평강, 평안, 화평 이 모두는 우리는 풍부한 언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나눠서 하지만 뉘앙스가 좀 다를 수도 있지만 성경에서는 신약에서는 에이레네, 구약에서는 샬롬으로 쓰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좀 전에 부른 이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사의 내용은 매우 단순하고 평범한 듯합니다. 그리고 이 찬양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그 기초를 삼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인 에베소서 2장 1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따라서 이 곡은 에이레네, 즉 평화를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오늘 찬양곡의 가사를 한번 묵상해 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그리고 후렴에 가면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참 아름다운 가사인데요. 우리는 이 가사곡에서 평화에 대한 세 가지 주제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주는 평화 그 자체이시고 그분만이 우리의 평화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평화는 담이 서 있으면 안 되고 반드시 그 담이 허물어져야 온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그러므로 염려를 다 맡기라는 것입니다. 평화이신 주님이 돌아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는 이 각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보고 또 여러분 우리가 같이 하나님께 주시는 많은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주는 평화이시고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자, 본문의 첫 부분에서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주님은 에이레네, 우리의 에이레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서 이 편지글을 받아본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글을 읽으면서 아마 상당히 실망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로마가 세계를 지배하던 서기 1세기 경에는 평화라고 하면 어느 누구나 가지고 있고 어느 누구나 소원하고 있는 평화의 모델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팍스 로마나라고 하는, 즉 로마의 평화라는 데서 이 평화라는 개념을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팍스라고 하는 말의 사전적인 의미는 한 국가 세력이 압도적인 힘으로 이룩한 또는 한 세력이 주도하는 장기적인 평화를 팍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외부적인 강한 힘을 가지고 이루어낸 평화를 팍스라고 얘기합니다. 이 단어는 BC 1세기 말 아우구스투스의 시대로부터 약 200여 년 지속된 로마의 평화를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팍스 로마나가요. 이 시기에는 로마가 세계 제1의 막강한 군사력, 경제력, 정치력, 종교력으로 전 세계를 정복했고 정말 영원할 것 같은 로마 제국의 평화를 자랑하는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전 세계 사람들은 평화라고 하면 당연히 팍스를 생각하고 꿈꾸고 성취하기 위해 노력했기 때문에 힘을 가져야 했고 경제력을 가져야 했고 권세를 가져야만 평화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했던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서에 의하면 주님이 평화라고 하면서 그러면 그 당시 사람들은 당연히 주님은 팍스라고 써야 할 텐데 그래야 이해가 편할 텐데 주님은 에이레네라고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에베소 말씀을 읽은 몇몇 성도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에게 에이레네가 뭐야? 촌스럽게 예수 정도 되면 팍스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단 한 번도 하나님의 평화를 이야기하면서 팍스라는 의미의 단어를 쓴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오직 에이레네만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힘에 의한 평화와는 완전히 그 본질부터 전혀 다른 차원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요한복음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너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르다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평안이라고 표현하는 이 에이레네는 세상이 주는 것과는, 즉 팍스와는 다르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니 마음으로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주는 팍스, 평화는 자주 우리를 근심과 두려움으로 몰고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짓 평화인 셈이죠. 여러분들도 평화를 찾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근심거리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행하고 있다면 지금 잘못된 주소의 평화를 찾고 있다고 보시면 거의 틀림이 없습니다. 속히 바른 주소인 에이렌의 평화로 돌아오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평화는 담이 허물어져야 오는 것입니다. 즉 담이 서 있는 상태에서는 결코 평화가 임하지 않습니다. 본문의 말씀처럼 담이 허물어질 때야 비로소 주님이 에이레네가 되시며 우리의 에이레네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에베소 2장 14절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본문에 나온 둘이라고 표현된 그룹은 1차적으로는 유대인과 이방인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가장 이질적이고 결코 하나가 될 수 없고 영원히 적대적일 수밖에 없는 그 대립관계를 대표해서 표현하는 것이 바로 유대인과 이방인 것입니다. 이런 관계들은 우리 가운데 얼마든지 요즘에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남자와 여자, 주인과 노예, 한국과 일본, 시어머니와 며느리.
<laughs> 너무 공감하시네. 채권자와 채무자, 고용주와 직원, 원고와 피고 등등. 이런 관계들의 특징은 뭐냐면 둘 사이에 높디 높은 막힌 담이 서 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둘 사이에는 오해가 쌓이고 그로 인해 불신이 커가게 되고 결국에는 미움과 증오로 서로를 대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담이 서 있는 이 두 사이에 무슨 평화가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특히 이러한 갈등을 보이는 가장 대표적인 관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둘 사이에 막힌 담을 두고 서로 원수가 되어 있는 가장 대표적인 관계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죄인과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성경은 강력히 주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과 사이에 중간에 막힌 담, 즉 죄라고 하는 넘지 못할 무지무지한 큰 담을 사이에 두고 있고 하나님의 원수로 평생을 살다가 멸망당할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담을 누가 허물었을까요? 저는 아닙니다. <laughs> 혹시 누가 허물었나요? 누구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 다시 하나가 될 수 있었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이 중간의 담을 자기 육체로 허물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 자신의 생명을 희생했다는 뜻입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다시 하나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평화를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평화, 에이레네 그 자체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에이레네가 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갈등 가운데 있는 모든 관계에서도 뿐만 아니라 온 우주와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과의 관계에서도 동일하게 예수님은 에이레네가 되시는 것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유일무이한 우리의 에이레네가 되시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20절 말씀이 이렇게 잘 표현하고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십자가의 피라고 하는 것은 우리 본문에 읽었던 자기 육체를 허시고라는 뜻이고요. 화평을 이루사, 이것이 바로 에이레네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만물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을 다 포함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은 지금 막힌 담을 안고 있진 않으신가요? 혹시 자녀 때문에, 사업의 어려움으로, 재정의 압박 때문에, 아니면 인간관계 가운데 어그러짐 때문에, 또는 사명 감당의 그 무게 때문에 혹시 담을 쌓고 지내시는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담을 허무시고 우리에게 평화로 오신 예수님을 여러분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진정 우리의 에이레네가 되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염려를 맡기는 것이 진정한 평화의 누림입니다. 오늘 찬양곡의 가사를 다시 보면 후렴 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에이레네 평화라고 얘기하는 것만으로는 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는다면 이제 에이레네 되시는 예수님께 나의 모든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맡겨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에 비로소 우리 심령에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화, 참된 평안, 평강, 화평, 즉 에이레네가 찾아오고 그것을 우리가 그것을 누리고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그분께 안 맡기면 그 평화를 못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도록 해라. 너희는 이 평강을 위해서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골로새서 3장 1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이렇게 나의 모든 문제를 그분께 맡길 때 그 하나님의 평강이 이제는 실제적으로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이제는 온전한 평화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해주신다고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심을 믿고 오늘 하루도 그 평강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얼마나 불안에 쌓여 계십니까? 원수와도 같은 수많은 관계 속에 서 계시진 않습니까? 그래서 중간에 높은 담을 쌓아두고 하루하루 힘들고 버겁게 살아가고 계시진 않습니까? 이 땅에서는 단 1cm의 평화도 없을 것 같은 각박한 삶의 무게에 혹시 눈물을 짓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눈물을 거두시기 바랍니다.
그 눈을 들어 평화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의 손을 붙잡으시고 그 발 아래 엎드려서 여러분의 모든 근심과 걱정과 불안을 다 그분께 맡겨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분께서는 세상에 줄 수 없는 참 평화, 에이레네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눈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면서 이 찬양곡을 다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평화 되시는 주님께 이 시간 마음 깊이 우러나는 찬양을 같이 드리도록 할까요? 우리 두 손을 가슴에 모으시고 우리 이 찬양 같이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니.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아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평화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육체를 허심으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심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어려움에 있든지 평화 되시는 우리 주님을 붙잡고 염려를 다 맡겨드리고 주를 평화를 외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에게 영원한 평화로 임하여 주시고 하늘나라 갈 때까지 우리를 에이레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